니느웨는 앗수르 나라에서 큰 도시이다. 요나시대 이후에 앗수르의 수도가 될 정도로 그곳에 많은 사람이 살았다. 그런데 요나시대에 이 큰 도시가 죄로 가득 차 있었다. 음행, 폭력, 살인, 절도, 마약, 도박, 우상숭배 등등. 하나님께서는 죄를 싫어하신다. 죄가 있는 곳에서는 어둠이 있고 사람들이 살기가 무섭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이 밝기를 원하시고 두려움 없이 안전하게 생활하기를 원하신다. 아이들과 여아들은 항상 공포감을 느끼고 불안해한다. 온 도시 어디를 가도 비틀거리는 사람들 뿐이다. 대부분의 가정이 깨어졌고 아이들은 거리에서 방황하고 힘없는 자는 항상 공포에 떨고 있다. 주먹 세고 잔인하고 독한 사람들이 거리를 활보하지만 그들 역시도 불안을 느끼는 것은 마찬가지다. 이 성은 사람들은 많으나 사람 살 곳이 못된다. 요나야, 너는 즉시 니느웨 성으로 가서 외쳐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 성을 멸하시겠다고 하라. 하나님의 말씀이 요나에게 임하였다. 요나는 그 당시 선지자였다. 그러나 그는 자기 나라만 생각하지 다른 나라에는 전혀 관심이 없다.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니느웨가 망한다는 것에서는 좋았고 그곳에 가라는 것에는 싫었다. 니느웨 때문에 항상 우리 유다 나라가 불안했는데 죄로 인하여 망한다고 하니까 잘된 일이야. 괜히 내가 가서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마음을 돌이켜 죄를 짓지 아니하면 도시가 건재하지 않을까. 나는 그곳에 가지도 말고 망한다고 얘기도 하지 말아야지. 요나는 혼자서 생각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그곳에 가라고 하셨는데 가지 않으려고 하니 요나는 마음이 무거웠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들어야 하는데 그는 사사로운 생각이 앞섰다. 내가 먼 곳으로 떠나야지. 그러면 하나님께서도 더 이상 가라고 하지 않을 거야. 요나는 되도록이면 먼 곳을 떠나려고 하였다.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먼 곳으로 가기로 작정을 하였다. 하나님은 니느웨로 가라고 했지만 반대 방향 다시스로 가면 더 이상 내가 그곳으로 가라고 하지 않겠지. 자, 배를 빨리 타세요. 이제 곧 다시스로 출발합니다. 선원들은 배를 빨리 타라고 재촉한다. 요나는 배값을 지불하고 배에 오른다. 사람들은 무거운 짐들을 배 안에 내려놓는다. 그리고 바다는 바람 한 점 없이 고요하다. 하늘도 태양이 구름을 몰아내고 최고인 양 우뚝 솟아 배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알맞은 빛을 비춰준다. 사람들은 배 위에서 끝없는 바다를 쳐다보면서 오늘 하루 있었던 일들을 얘기한다고 바쁘다. 니느웨로 가라. 다시스로 향하고 있는데 니느웨로 가라고 하는 말이 요나에게 자꾸 생각이 난다. 가서 외쳐라. 조금 전에 하나님 말씀이 아직도 요나의 가슴에 남아있다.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함에 부담감을 느낀다. 그리고 사실 매우 괴로워한다. 잠이나 자야겠다. 요나는 자신의 괴로운 심정을 달래려고 상당히 애를 쓴다. 배 밑층에 들어가 깊은 수면에 빠진다. 구름대들이 검은 제복을 입고 빽빽하게 갑자기 몰려온다. 해는 싸우기 싫은지 자신의 모습을 감춘다. 순간적으로 하늘이 어두워지더니 잠자고 있던 바람들이 이곳저곳에서 일어난다. 바람이 바다에 이르자 물결을 만들어낸다. 물결로 배가 출렁거린다. 배 안에 있는 사람들도 물결로 인해서 놀랜다. 여러분, 당황하면 안 됩니다. 침착하세요. 선장의 말에도 사람들은 술렁인다. 거센 물결은 배 안이 궁금한지 들여다보기 시작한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말한 선장이 캐를 잡은 채 선장 역시도 당황한 모습이 역력히 나타난다. 여러분, 배 안에 있는 짐을 던지세요. 선장의 주문은 많아지고 말소리도 점점 빨라진다. 짐을 던지자니 아까운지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눈치만 보고 먼저 던지는 사람은 없다. 배가 큰 파도에 밀려 갑자기 휘청거린다. 여러분, 짐이 있으면 다 죽습니다. 짐을 던지세요. 죽는다는 말에 사람들은 하나 둘씩 짐을 바다에 던지기 시작한다. 짐은 사실 이 사람들의 삶이요 생활의 한 부분이다. 짐 속에 먹을 양식과 입을 옷과 치료할 약품과 귀중한 보화가 있다. 짐 속에는 땅과 시간과 사랑과 정이 담겨있다.
이것 마련하느라고 이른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을 했다. 어느 남자는 자신의 짐을 잡더니 여보, 우리 식구들은 이제 굶어 죽게 되었어 하면서 짐을 던진다. 여보, 기다려. 꼭 당신을 살려줄 수 있는 약을 구해올 테니. 약봉지를 잡고 아내에게 한 말을 상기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약봉다리를 던지는 사람도 있다. 아빠, 꼭 올 때 옷을 사가지고 오세요. 딸의 말에 옷을 잡고서 옷을 바다에 던진다. 옷은 파도에 밀려 이리저리 떠다닌다. 사람들은 짐을 던지고 허탈이하고 바다가 원망스러운지 한참 바라보면 배밑이 꺼질 정도로 한숨을 쉰다. 짐을 던지고 나면 살 수 있다고 하기에 던졌지만은 약효는 전혀 없었다. 배는 더욱 출렁거린다. 바람은 점점 더 거세고 물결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솟아오른다. 배가 요동칠 때마다 사람들은 비명을 지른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시끄럽다고 짜증내는 사람은 없다. 왜냐하면 모두 다 소리를 지르기 때문이다. 신이여 살려주소서. 신이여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봐주세요. 사람들은 각자 섬기는 신의 이름을 부르며 살려달라고 예언한다. 옛날에 한 번도 신을 찾지 않았던 사람들도 신의 이름을 부르면서 살려달라고 애걸한다. 죽음 앞에는 체면도 부끄러움도 자존심도 없다. 살아야겠다는 생각밖에 없다. 배가 요동하는 높낮이에 따라 이들의 불안도 비례한다. 파도 앞에 언제 죽을지 모르는 나약한 인간들이다. 선장의 배니 원 녀석이 죽을 판인데도 배 밑에서 태평스럽게 자고 있다. 이보시오, 정신 나갔어? 지금 태풍으로 다 죽게 되었는데 잠이나 자고 있다니 일어나시오. 요나는 귀찮은 듯이 잠에서 일어난다.